오늘 그 우리가 사도행전의 그 잔치 속으로, 사도행전의 부르심 안으로 아, 이렇게 또 하나님의 그 초청 안에 우리가 같이 모일 수 있다는 것이 참 날마다 놀라운 기쁨입니다. 이 두 번째 공과의 제일 첫 번째 문장이 길을 잃은 인생이라고 이렇게 딱 시작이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길을 못 찾을 사람들이고 답을 못 찾을 사람들이고 어두운 길을 헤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인데, 이 사도행전에 나타나신 것처럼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우리가 이 부르심 앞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저는 제가 삼십칠 년 동안 몸담았던 그 교직 생활을 생각하면서 한자로 이 부르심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그 사도행전은 앞부분은 그 베드로의 사역이고 뒷부분은 바울의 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를 하나 찾아봤습니다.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려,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예. 오늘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이 아, 참 저는 깊이 은혜가 됐습니다. 저 오늘 아, 저는 그 아, 삼십칠 년 동안 한문과 예, 국어를 가르쳤는데 그, 그걸 가르치면서 참 깊이 생각이 되어진 거는 참 우리 국어가 너무 아름답다. 너무 잘 지어졌다. 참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정말 우리를 위해서 아름다운 글자를 만들어줘서 우리가 이것을 자손만대에 누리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깊이 느꼈습니다. 한글 뭐 예찬론자죠. 그리고 같이 그 한문을 가르쳤지만은 한문은 제가 가르치면서 생각이 되어지는 것은 참, 참 미련한 글자다. 참 미개한 글자다. 아, 참 이 어마어마한 노력이 들어가는 글자다. 참 캄캄한 글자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에, 어떻게 저렇게 그 오랜 세월과 오랜 역사는 있었겠지만은 아, 저렇게 백성들을 고생하는 글자를 지어서 어, 이렇게 <laughs> 했을까? 아, 그 제가 가르치면서 생각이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그, 그 우리 학교를 다닐 땐 명찰을 그 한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다녔었는데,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글자 내비두고 그 한자로 써가지고 이렇게 명찰을 다는가, 이건 참 코미디다. 이게 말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요즘 이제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보니까 한자가 야, 한 몇 개나 되냐 하고 물어보니까 한 칠만 개에서 팔만 개 사이라 그러대요. 칠만 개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많고 또 우리가 그 한자를 몰라가지고 참 언어 표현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참 억울한 일을 당하는 백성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좀 쉽게 쓰는 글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아주 과학적이고도 합리적이고도 또 철학이 담겨 있는 한글을 만드셔가지고 어, 정말 우리 민족에게 빛을 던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칠만 개에서 팔만 개가 되는 그 한자를 저는 그 그런 엉뚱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부 확 모아가지고 그 칠만 개, 팔만 개를 그대로 그냥 하나로 뭉치면은 어떠한 글자가 될까? 어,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아, 이, 이 수많은 한자를 모아서 그 복잡하고 미개한 글자를 모아서 하나로 만든다면은 아, 이런 글자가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일입니다. 일. 한자에서 일은 참 중요해요. 일 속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일은 원래의 모습이고 통합의 모습이고, 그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인생도. 인생도 사실은 하나인데 얼마나 수많은 얘기들이 많은지 칠만 개, 팔만 개, 칠십만 개, 팔십만 개의 사연으로 예, 어, 부서지고 흩어지고 복잡하게 됐지만은 사실은 하나, 하나, 하나가 근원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를 깊이 알면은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사실은 인생이 왜 이렇게 복잡하냐 하면은 하나가 되지 못해서 복잡한 겁니다. 인생이 왜 이렇게 답답하냐 하면은 하나가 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왜 인생에 투쟁이 있느냐? 하나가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라는 건 참 중요합니다. 이 하나만 있으면 인류에게는 아무 걱정이 없는데, 아, 이 두 번째 글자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가 있는 반면에 또 인생에 있는 것은 이 두 번째는 뭐 이게 제 생각입니다만은 아, 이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 저는 생각할 때 어, 물론 이 이열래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서 온 생각이죠. 세상은 일과 이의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가 되느냐, 둘이 되느냐. 이 둘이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어내니까 이게 팔십억이 되기도 하고 백억이 되기도 하고 수많은 변수로 나눠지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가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데, 인생은 참 기호가 달라서, 또 똑똑한 게 달라서, 주장하는 게 달라서, 판단하는 게 달라서, 어떤 기준이 달라서 끊임없이 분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 부부간의 문제도 그렇고 선생님과 학생 간의 문제도 그렇고 또 친구와 나와의 관계도 그렇고 이 둘을 만든다는 것이, 아, 너는 나보다 못해, 나는 너, 너하고 생각이 달라, 이것이 우리 인생을 괴롭게 만들고 절망에 빠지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에 항상 생각이, 아, 인생은 일과 이의 싸움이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어, 딴 사람하고 부딪힌 것이 있을 때 저는, 저는 생각이 합니다. 아, 나는 일 편에 서야지, 아, 이 편에 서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대부분 문제가 해결이 돼요. 아, 그런데 그 우리 속에 있는 잘못된 착각으로 인해 가지고 그 내 생각이 맞아, <laughs> 내 옳은 것, 어, 내 기준, 어, 내가 선호하는 것, 이것이 앞장서게 되면은 결국 이제 어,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라는 것은 아주 놀라운 글자입니다. 왜냐하면 일은 아, 내가 너 속에 묻히겠다는 얘기거든요. 어? 사실은 내가 너, 너 앞에서 내가 죽겠다 이 얘기입니다. 죽, 죽는 얘기죠. 그렇지 않으면 일이 안 돼. 어, 오늘 어, 이 일과 이의 그 이런 그 어, 구도 속에서 아, 우리는 참 이 교회를 만나고 나니까 아, 연합이라는 걸 알게 되고 하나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아, 이것은 참 이열래 목사님에게서 받은 큰 어떤 선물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그것을 다시 분석해 보면은 예, 우리는 이 교회에 참 지금도 우리가 서로 외치는 것은 참 이 십자가 생명을 받은 거죠. 어? 이 하나가 되는 것. 참 이 십자가에 달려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가 나다 하는 것은 이건 이게 바로 완전한 답이다 이 얘기입니다. 완전한 답이다. 이게 진실이라는 거예요. 그 이라고 생각하는 나는 가짜다 이 말이죠. 이라고 생각하는 가, 나는 가짜다. 근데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그래도 조금 낫지, 내가 그래도 너보다는 좀 높지, 내가 어, 어, 더 가지고 있는 게 많지, 이런 식으로 자꾸 들어갔는데, 예, 그러니 우리는 영원히 이 일이 못, 어, 될 수 없는 그 세계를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오늘 참 베드로전서 베드로의 말씀 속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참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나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의 나라로. 그래서 그의 어, 우리를 부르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한다. 아, 이것은 이, 이의 저주를 끝내고 다시 일로 돌아가는 겁니다. 원래의 연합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의 연합으로 돌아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이 저주스러운 이가 이 십자가에 의해서 연결이 되면은, 여러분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를 뭘로 불렀냐? 이 십자가를 중간에 넣으니까 이가 뭐가 됩니까? 어? 십자가를 딱 넣으니까 이가 왕이 돼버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를 왕으로 불렀다 이 말이야. 왕으로 불렀다. 야, 이, 이 왕이라는 건 세상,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남을 죽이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왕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나라의 왕은 뭐냐? 아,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거다. 참 베드로가 바울이 갔던 길이 그겁니다. 오늘 이 베드로와 바울의 사역이 우리에게 왔어요. 우리 보고 뭐 되라 그러느냐? 왕 되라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덕을 찬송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 사람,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사람. 이거는 연결이에요, 연결. 저주를 끝내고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야, 이 십자가에 달려서 내려오지 못하시던 예수가 바로 우리를 왕되게 하는 분이고, 우리의 완전한 답입니다. 아, 우리는 그, 아, 예수가 나다 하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왕된 자리를 내가 위임받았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 이게 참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자, 왕과 제사장으로 부르셔서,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건 왕이죠. 아래를 대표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왕과 제사장이 이 왕이라는 글자 속에서 마, 만나는 거예요. 아, 왕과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셔가지고 온 천하 안에 하나님의 완전한 목적을 이루도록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